우리 사랑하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잡수합니다. 최근 제가 정말 술을 좀 많이 마시고 다녔죠. 저에게도 조금 간 해독이 조금 필요하지 않나 싶어서 오늘 음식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제가 먹을 음식은 토종옻닭인데요. 그때 영상을 보신 분들은 기억을 하실 텐데 그때 닭 가슴살 육회가 나왔었습니다. 네. 자, 오늘 또 여전히 닭 가슴살 육회가 준비가 됐습니다. 드셔보신 분만 맛을 아시겠죠? 생소하실 분들도 있으실 텐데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 소금만 살짝 찍어서 먹는 건데요. 변하지 않는구나 이 맛은. 벌써부터 조금 부담이 되시죠? <laughs> 얼굴이 너무 가까이 있는 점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립니다. 양념 기름 소금을 올려서 자, 야채들 닭가슴살과 함께 와, 닭근이. 여러분들 똥집이라고 하고 있는 닭근이. 그리고 이건 껍질을 구운 거예요. 닭의 껍질을 좀 구운 거예요. 이거 맛있습니다. 이것도. 이걸 자 소주 안주로도 정말 좋아요. 아 참, 나 오늘 간 해독하러 왔지? <laughs> 아삭한 당근도. 딱 백숙이 나왔습니다. 다리는 자르지 마세요, 사장님.
잘라버렸네.
아, 다리 잘랐어요? <laughs> 아, 다리가 잘려서 왔네요. 아, 그 안에 장갑 좀 뜯어먹으려고 그랬는데. 아니, 이제 그냥 먹을게요. 그냥 그대로 놔두세요. 제가 먹을게요. 예. 자르지 마, 자르지 마세요, 자르지 마세요.
이렇게 안 자르고 이걸 이렇게.
네, 예. <laughs> 뜯어먹는 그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좀 먹으려고 그랬는데 사장님이 좀 먹기 좋게 주신다고 자르셨어요, 닭을. <laughs> 오늘 제가 조금 미리 여유 있게 주문을 해서 옷 국물이 충분히 지금 잘 우러났어요. 아, 이거 오늘 해독 제대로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다리 사이살. 와. 와. 닭다리. 닭다리. 다리, 제가 제일 좋아한다고는 다리 안쪽. 그러니까 자, 여러분들 닭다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닭다리가 이렇게. 요건데 이제 요거는 아까 사장님이 먹기 좋게 잘라주신다고 해가지고 따로 이렇게 잘라주신 거예요. 예. 뭐래? 우와. 와.
이 백숙 껍질, 백숙 드실 때 한 번씩 이 백숙의 껍질에 대한 거부감이 조금 있으실 수 있어요. 이런 거 어떻게 드셔야 되냐? 이런 익은 김치 있잖아요. 배추김치든 갓김치든 이렇게 익은 김치를 이렇게 딱 싸셔가지고 이렇게 드시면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일반 육개 닭다리만한 이게 봉입니다. 봉. 날개 봉.
몇 번에 갖다 놓을까? 어. 왜 그래?
닭다리가 또 하나 있네.
벌써 고기는 다 먹었고 여기 하이라이트입니다. 옻닭 국물. 오채는 간을 해독시켜주는 작용을 하는 뭐 좋은 게 많이 들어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여성분들, 특히 여성분들한테도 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옻닭이. 아, 이거다. 어이구, 어이구. 아, 이거다. 국물. 아, 뜨거워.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아. 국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미칠 거야 아마. <laughs> 옻닭 국물이 와. 아, 이거 잠깐 뭐야 이거 먹자마자 이게 속이 지금 간 해독되는 것 같은 느낌. 땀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아, 좋네. 자, 여러분들 이제 저처럼 그 술을 좀 자주 드시는 분들은 주기적으로 한 번씩 이렇게 옻닭을 좀 드셔주시는 게 뭐 좋다고 하더라고요. 뭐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본인이 오채 좀 부작용이 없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주기적으로 한 번씩 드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나는 옻닭의 어떤 그 오채 그 알레르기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약이 있어요. 이 옻닭집 가면 보통 주는 약이 있는데 그 약을 드시고 한번 섭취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마른 옷은 알레르기성 반응이 잘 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 옷을 옻나무를 한번 말려서 조리를 하게 되는 거는 사실 알레르기를 거의 일으키지 않는다고 하네요. 네. 그 생옷으로 하게 된다면 좀 독성이 좀 있어서 그게 좀 알레르기를 좀 유발을 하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진짜 오래간만에 이 토종옻닭 너무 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피니쉬. 어우.